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송박짱 송씨입니다. 여기는 저기요.
네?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송박짱의 아신입니다.
어?
박씨입니다.
박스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베이블레이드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목에서 잠시만요. 좀 갖고 와도록 하죠.
메탈 드래곤 크래쉬.
자, 이렇게 레전드 스프리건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베이로 무엇을 할 거냐면요. 연구하고 연구한 그 끝 결과! 스프리건에 잘 보시면 고무줄이 끼워져 있습니다. 이 고무줄이 끼워져 있으면 무슨 효과를 가져올지 잘 보시길 바랍니다. 아! 바로 가시죠! 일단 카메라 설정을 위해 좀 한 부분 좀 막겠습니다. 오버피니시 될 확률이 3분의 1에서 2분의 1로 줄었습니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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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좀 짜증난다.
바로 가시. 자, 카메라 설정 완료되었고요. 잘 보이시죠, 여러분? 자, 지금 핑크 카치 베이를 박씨가 만들었다고 합니다. 함께 보실까요? 네. 자, 어떤 효과를 가지고 오는지, 또 이 베이는 제가 만든 베이는 어떤 효과를 가지고 오는지 나중에 리뷰하는 영상도 시간도 가질 거니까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바로 가시죠. Go! 아, 김어지! 합시다, 박씨. 뭘 키우는 거야, 저 사람. 단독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자, 픽 찍혔고요.
<laughs>
<laughs> 그리모송이
이렇게 중앙을 잘 찍는 게 아니라 지금 애가
자, 사기베인트 레전드 레이어와 세븐 디스크, 어떤 이상한 라그나로크 네모 프레임 그리고 그거 스파이럴 그리고 탑플레이트를 보여주시면 시점은 배틀터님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한 안녕. 좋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아닌가.
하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 팽이랑 저거 박씨를 찍고 있는 거지?
표현가 중앙에 있어서 잘 안 보이네요. 카메라 선정 다시 하고 오도록 하죠. 자, 제 생각에 전 프리캐릭터죠? 제 생각엔 여기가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가요? 아닌가요? 돌리고 바로 카메라 올리도록 할게요. 잠깐만. 끝까지 다 보시려면 좀만 참아주세요. 뭐야? 시끄러. 단독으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태미너는 별로 없고요. 스태미너 중간, 버스트력 좀 높음,
자, 버스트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나이트메어가 나와야 되죠.
그리고 버스트 안 남은 아예 최고급. 자, 나이트메어 롱니스도 바를 수 있을까요? 3, 2, 1, go. 오, 날뛰고 있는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아, 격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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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승자는 아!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win!
자, 1.1대 0으로 앞서가고 있는 나이트메어 롱기누스입니다.
3, 2,
잠시만요.
1, go!
아, 잘못 때렸어요. 지금 비틀비틀한 레오노 스프리건. 근데 확실히 버스트는 달긴 달았죠.
락 달았는데? 자, 이제는 나이트메어를 이었기 때문에 기본 레전드 스프리건 갑니다.
하지만 버스트는 절대 안 납니다. 네, 레전드 스프리건 기본과 안, 락, 아, 버스트 안 남의 차이.
기본.
똑똑히 보시죠. 버스트력도 좀 좋아서 3, 2, 1, go.
네, 기본. 아, 기본이
자, 갈렸고요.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경기입니다. 3, 2, 1, go.
3.
자, 지금 오!
오, 기본 버스트가 나네요.
자, 기본이 버스트가 나면서 2대 0으로 깔끔하게 승리합니다.
3대0.
아, 그래, 3대 0으로 깔끔하게 승리했습니다.
자, 이제 킬러 데사이즈가 나와줘야죠.
네, 킬러 데스사이저가 한번 해준답니다. 킬러 데스사이저가 갑니다. 킬러 데스사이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았어.
좋았어.
3, 2.
3, 2, 1, go. 자, 뭐야. 죄송합니다, 여러분. 안녕. 아, 버스트 피니쉬! 2대 0으로 깔끔하게 승리하는 다시 한번 레전드 스프리건.
야, 지크 엑스칼리버 한번 보실게요.
지크 엑스칼리버 한번 볼게요.
지크 엑스칼리버는 이게 버스를 좋아서 날지 않아서 모르겠네요.
네. 이 녀석은 버스트가 절대 안 납니다.
얘 버스트 강자 대 버스트 안남 강자네요.
네, 3, 2, 1, go. 버스트 나면 진짜 제가 이 영상에 진짜 내가 자, 버스트는 안 나는 모습이 있고요.
자, 그럼 버스 날 때까지 해봅시다.
네, 버스트 날 때까지 한번 해봅시다.
앞으로 가자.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됐어.
박는다 나.
3, 2, 1, go.
자, 과연 승자는 잘 버티고 있는.
강력한 격돌하지만 버스가 절대 안 졌습니다.
네, 어떤 원리냐.
아, 한 칸 달았네요.
이게 원래 다
얘가요.
와, 락이 좀 많이 풀렸어요. 지크 엑스칼리버가. 가지가지 애들을 많이 해볼 건데요. 자, 다음 들고 오시죠. 좀 더 내려. 안 보여. 옆으로. 그래. 가빨길입니다. 바로 가시죠. 와, 노주작 나갔죠? 노주작 진짜 나갔어요. 인정? 자, 한 판은 다 보여드릴 거야 하겠습니다. 한 판은 다 안 보여드리고 한 판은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3, 2, 1, go.
가빨킬이고요. 메탈 가치가 장착했습니다. 아, 와, 레전드 스프리건
할 수 없습니다. 최강배를 가져갈 수밖에.
빡입니다. 최강배를 가져온다네요. 가시죠. 짜자잔. 자, 지금 박씨가 무엇을 가지고 왔는데요.
러싱 드라이브를 장착한 얼음 킬러 데스사이저.
자, 얼음이고요.
자,
이게 거의 잘, 움직이네.
제가 이거 락을 풀어볼게요.
자, 안 풀어집니다.
절대 안 풀어집니다.
이것도 절대 안 풀어지고요.
얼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두 번 경기를 전부 다 생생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2, 1, go.
아, 이러면 무조건 킬러 사이저가 이기는 건데.
버스 안 남대, 버스 안 나.
와!
얘가
너싱 드라이버를 갖고도
너무 차가워가지고 굳어가지고 이렇게 자꾸 자꾸.
비틀비틀. 두 번째 판.
얘니 혹시 엄마 오라 하면 가면 들고 가래. 3, 2, 1, go.
오!
다 생겼어.
와우!
Wow, unbelievable.
여기 좀 얼음 생긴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죠.
나 한 칸 풀렸어.
오! 라칸가 풀려 있습니다.
싫어요? 다시 장착.
자, 이게 바로 오씨,
우와, 너싱 브레이크.
노싱 브레이크야! 노싱 브레이크, 노싱 브레이크.
깼냐말이야, 개사이즈.
자, 락은 안 풀렸고요.
역시
자, 다음 상대를 그려주시죠. 둔둔 미노보르스드입니다. 매드 미노보르스드고요.
제 런처 아주 멋집니다.
자, 매드 미노보르스드고요. 갤럭시 제우스가 나오는 3 on 3, 3 and 3, 3 and 3 거기서 나옵니다. 3, 2, 1, 슛!
3. 갑자기 칭찬하는 얼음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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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와! 한 배 부쉈어. 매드 미노보르스드 부쉈습니다. 와, 대박. 판타스틱. 자, 마지막 판으로 하고 끝내도록 하죠. 마지막 판은 제가 고르도록 하죠. 자, 지금 여기가 박시, 이게 다 베이들입니다. 참 많죠? 저는 로스트 롱기누스로 가도록 하죠.
본버전
본 버전으로 만나도록 하죠. 김어때? 다시 한번 이렇게 레전드 스프리건과 로스트 롱기누스. 로스트 롱기누스 본 버전.
3, 2, 1, go.
로스트 롱기누스는 본 버전이고요. 아! 퍼스트 피니시는 아니지, over finish.
Fantastic.
와, 카메라를 들려온 순간 끝나버리는 클래스. 와, 대박이네.
얼음이
어베 어디 갔어? 얼음베이.
여기
자, 이제 한번 저 베이 부숴.
풀렸다.
자, 잠깐만, 뭐지? 뭔가 이상한 걸 본 것 같아. 기분 탓인가? 자, 바로 리뷰 가도록 하죠. 자, 어떻게 했냐면요. 이 강한 베이. 난 준비물은 고무줄 2개.
아, 망했어.
왜?
돌아가지가 않아.
얼음베이 망했죠? 저 얼음베이는 그냥 베이 만들어 놓고,
물하고 아니야, 물 해야 돼.
아, 물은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아니면 나 그거 고정 안 돼.
아, 물을 한번 하고
그 어떤 통에다가 물을 붓고 얼음이를 뒤집어서 넣어 주시고
그리고 다시 빼가지고 다 없애고 다시 얼리고 하면 강력한 베이가 완성됩니다.
완성됩니다. 그렇죠. 얼음이 튈 수 있으니 조심해주세요.
자, 그리고 빨리 리뷰 영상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무줄 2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그냥 여기 잠시만요. 자, 이렇게 장착해주고요. 이렇게 장착해주고요. 이렇게 하고 잠시만요.
한번 소리가 나는데?
자, 이렇게까지 내 잠바 내 거야. 이렇게까지 이어주면 버스트 절대 안 나는 레전드 스프리건이 완성됩니다. 자, 이거 잘 보셨나요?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런 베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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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많이 많이.